왜 하필 한국인가요? 프랑스도 아닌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에서 뭘 배워오라고요. 서구 패션을 추구하는 저에게 한국에 가라는데 저는 도무지 납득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한국행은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의 패션 디자이너 클레어 윌슨입니다. 패션계에서는 꽤 알려진 이름이죠. 하지만 명성이 항상 성공을 보장하진 않더군요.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맨해튼에 있는 제 스튜디오는 언제나 분주했습니다. 매 시즌 새로운 컬렉션을 준비하는 일은 창의력의 끊임없는 사투와도 같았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스케치북 앞에 앉아 몇 시간째 빈 종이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클레어, 이번 시즌 컬렉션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 제 어시스턴트 레이첼이 커피를 내밀며 물었어요. 사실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저는 좌절감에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 몇 달째 창의력의 벽에 부딪혀 있었어요. 똑같은 색상, 같은 패턴, 같은 실루엣. 모든 게 지겹게 느껴졌죠. 패션계에선 이런 상태를 디자이너의 번아웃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그 한가운데 있었어요. 더 큰 문제는 브랜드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었죠. 그날 오후 주요 투자자인 마이클이 갑자기 스튜디오를 찾아왔어요. 클레어, 솔직하게 말하지. 최근 두 시즌 매출은 재앙이었어. 이대로라면 투자를 철회할 수밖에 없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 브랜드는 제 인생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10년 동안 모든 것을 바쳐 일구어온 결과물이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새로운 방향을 찾을 거예요. 마이클은 잠시 생각하더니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한국 패션 그룹 CEO와 미팅을 잡아놨어. 서울 패션 위크에 참석해서 협업 가능성을 타진해봐. 한국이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하필 왜 한국인가요? 요즘 한국은 아시아 패션의 중심지야. K-패션이 글로벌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어. 게다가 그쪽에서 먼저 당신에게 관심을 보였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에 대해 별로 아는 게 없었어요. TV에서 본 북한 관련 뉴스, 그리고 가끔 들은 K-팝 정도. 아시아 시장은 저에게 너무 이국적이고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이클, 저는 서구 패션을 디자인해요. 아시아 시장은 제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선택권이 없어, 클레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마이클의 목소리에는 타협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불만스럽게 인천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어요.
한국에 대한 선입견으로 가득 찬 채 말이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한국에 대한 정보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서울은 현대적인 도시였고 패션 산업도 생각보다 발달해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의구심은 남아있었죠. 과연 여기서 내 디자인에 영감을 얻을 수 있을까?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놀라움이었어요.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깨끗하고 세련되고 미래적이었죠. 하지만 여전히 저는 방어적인 태도를 유지했어요. 어서 오세요. 윌슨 씨 호텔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한국 패션 그룹의 직원이 유창한 영어로 인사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도시 풍경에 놀랐어요. 고층 빌딩들, 화려한 네온사인, 세련된 쇼핑거리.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고 내일의 일정표를 확인했어요. 서울 패션 위크 오프닝 행사, 한국 디자이너들과의 미팅, 그리고 한국 패션 그룹 CEO와의 저녁 식사. 빡빡한 일정이었죠. 그래, 일은 일이야. 빨리 끝내고 뉴욕으로 돌아가자. 다음 날 아침, 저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로 향했어요. 건물 자체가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자하 하디드가 설계한 이 건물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죠. 행사장에 들어서자 다양한 국적의 디자이너들과 바이어들로 북적였어요. 저는 어색하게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낯선 환경에서 느껴지는 불안감이 가득했죠. 클레어 윌슨 씨 맞으시죠? 젊은 한국인 남성이 다가와 물었어요. 김준호라고 합니다. 한국 디자이너예요. 그가 명함을 건네며 말했죠. 당신의 2018 가을 컬렉션에 정말 감명받았습니다. 특히 구조적 실루엣과 색상 대비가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놀랐어요. 제 작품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고 있다니, 그것도 이렇게 먼 나라에서. 준호는 세련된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전통적인 문양이 수놓아진 스카프가 포인트로 매치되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형식적으로 대답했어요. 한국 패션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요. 그렇다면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준호가 환하게 웃으며 제안했습니다. 오늘 제 쇼가 있는데 와서 봐주시겠어요? 솔직히 거절하고 싶었지만 비즈니스를 위해 억지로 수락했어요. 결국 저는 그날 오후 준호의 패션쇼를 보게 되었습니다. 무대가 어두워지고 음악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모델이 등장했을 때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준호의 디자인은 놀라웠어요.
전통적인 한국 의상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의 작품은 신선하면서도 우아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색상 사용이었어요. 선명한 청색과 분홍, 그리고 금색의 조화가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실루엣, 전통 한복의 우아한 선을 현대적인 구조로 변형시킨 디자인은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것과도 달랐어요. 쇼가 끝나고 저는 자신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무대에 나와 인사할 때 저는 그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백스테이지로 가서 준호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정말 놀라운 컬렉션이었어요. 특히 색상 사용이 인상적이었죠. 감사합니다. 사실 한국 전통 색상 배합에서 영감을 얻었어요. 오방색이라고 하는데 우주의 5가지 원소를 상징합니다. 단순한 색상 선택 뒤에 이런 깊은 문화적 의미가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더 알고 싶어요. 한국 전통 의상에 대해서요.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 자신도 놀랐어요. 내일 시간 있으세요? 한국 전통 시장과 한복 전시회를 안내해 드릴게요. 평소에 저라면 분명 거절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수락하고 말았어요. 어쩌면 준호의 디자인에서 느껴진 신선함이 제게 영향을 미쳤는지도 모릅니다. 다음 날 아침, 준호는 호텔 로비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캐주얼한 청바지에 흰 셔츠를 입고 있었지만 여전히 전통적인 요소가 담긴 조끼를 매치해 독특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먼저 광장시장에 가볼게요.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시장 중 하나예요. 그 다음에 국립중앙박물관의 한복 전시를 볼 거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다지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저 비즈니스를 위한 사교적인 만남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광장시장에 도착하자마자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시장은 활기찼어요. 좁은 골목길 사이로 다양한 원단과 부자재가 즐비했습니다. 색색의 비단, 수공예 장식품, 전통 문양의 원단들. 눈을 돌리는 곳마다 새로운 영감이 넘쳐났어요. 이건 전통 자수예요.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기술이죠. 준호가 정교한 꽃자수가 놓인 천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 자수의 섬세함에 감탄했어요. 서양의 자수와는 다른 독특한 기법과 패턴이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이 자수를 현대적인 드레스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저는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를 말했죠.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시장을 구경하면서 저는 점점 더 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막혀있던 창의력의 물꼬가 트이는 것 같았어요. 준호가 데려간 작은 식당에서 한국 전통 음식을 맛보게 되었어요.
이건 비빔밥이에요. 다양한 나물과 고기를 밥과 함께 비벼 먹는 음식이죠. 화려한 색상의 음식이 그릇 안에 예술적으로 담겨 있었어요. 먹기 전에 사진부터 찍게 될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첫 입을 먹는 순간 다양한 맛과 식감의 조화에 놀랐어요. 이 음식도 패션과 비슷하네요. 다양한 요소가 조화를 이루면서도 각자의 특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맞아요. 한국 문화는 조화를 중요시해요. 다양성 속의 통일성이랄까요? 식사 후 우리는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복의 아름다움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단아하면서도 화려한 색상, 우아한 선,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상징성까지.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한복은 단순히 옷이 아니에요. 우리 문화와 철학이 담겨 있죠. 소매선 하나, 긴 모양 하나에도 의미가 있답니다. 박물관을 나오면서 저는 머릿속이 새로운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전통 요소를 현대적인 디자인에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지 다양한 가능성이 떠올랐어요. 준호, 정말 감사해요. 오늘 많은 영감을 받았어요. 기쁘네요. 내일도 시간 있으세요? 더 보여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요. 물론이죠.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더 이상 한국에 대한 선입견은 없었어요. 오히려 이 나라의 문화와 예술에 더 깊이 빠져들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저는 밤새 스케치를 했어요. 한복의 우아한 선과 뉴욕의 모던함을 결합한 디자인들이 제 손끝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몇 달 동안 막혀있던 창의력이 마치 댐이 무너지듯 폭발적으로 흘러나왔어요. 서울 패션 위크 셋째 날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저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뉴욕에서 가져온 샘플 의상 가방을 분실했어요. 그 안에는 제 브랜드의 시그니처 드레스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어떡하죠? 내일 한국 패션 그룹 CEO와의 미팅이 있는데. 저는 당황해서 호텔 로비에서 발을 동동 굴렀어요. 그때 마침 준호가 로비를 지나가다 저를 발견했습니다. 상황을 듣자마자 준호는 즉시 행동에 나섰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준호는 곧바로 몇 통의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2시간 만에 그의 스튜디오 팀원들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재봉틀과 원단, 도구들을 가져왔어요. 하룻밤 사이에 새 샘플을 만들어 봅시다. 저는 그의 제안에 감동했어요. 낯선 나라에서 이런 도움을 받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우리는 호텔 스위트룸을 임시 작업실로 바꾸고 밤새 작업했습니다. 준호의 팀은 놀라울 정도로 숙련되고 열정적이었어요. 한국에서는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요. 급할 때 서로 돕는 것도 우리 문화죠. 그날 밤 우리는 함께 웃고 이야기하고 서로의 문화에 대해 배우며 작업했어요. 준호의 팀원 중 한 명인 미나는 제게 한국 전통 자수 기법을 가르쳐 주었고, 저는 그들에게 뉴욕 스타일의 테일러링 비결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문화가 만나면 정말 아름다운 것이 탄생하네요. 미나가 완성된 드레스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새벽이 되어서야 우리는 5벌의 새로운 샘플을 완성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급하게 만든 옷들은 제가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더 신선하고 혁신적이었어요. 한국 전통 요소와 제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융합된 결과물이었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지금까지 만든 것 중 가장 좋은 작품일지도 몰라요. 저는 완성된 옷들을 바라보며 감탄했습니다. 다음 날 미팅에서 한국 패션 그룹 CEO는 제 새 샘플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특히 한국 전통 자수 기법을 활용한 드레스에 감탄했습니다. 윌슨 씨, 이런 접근 방식은 매우 신선합니다. 동서양의 조화가 아름답게 표현되었네요. 미팅은 성공적이었고 한국 패션 그룹과의 협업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제 안에서 일어난 변화였어요. 저는 한국 문화를 통해 새로운 창의적 영감을 발견했고 제 디자인 철학도 확장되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일주일이 끝나갈 무렵 준호와 저는 한강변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클레어, 한국에서의 경험이 어땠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 나라와 문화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당신의 디자인에 한국적 요소가 더해지면 정말 특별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사실 이미 새 컬렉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서울의 빛이라는 주제로요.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혹시 함께 작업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 브랜드와 클레어의 브랜드가 함께하는 캡슐 컬렉션 같은 것 말이에요. 그 제안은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뉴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되새기며 새로운 컬렉션에 대한 아이디어를 스케치했습니다. 제 손은 멈출 줄 몰랐고 영감은 끊임없이 흘러나왔어요. 뉴욕으로 돌아온 저는 즉시 새 컬렉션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서울의 빛이라는 주제로 한국 전통 의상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자인들을 선보이기로 했어요.
특히 한복의 우아한 선과 비비드한 색감을 뉴욕의 도시적 감성과 결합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클레어, 이건 정말 새로워요. 어디서 이런 영감을 얻었어요? 레이첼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한국에서 찾은 새로운 시각이야. 3개월 후 뉴욕 패션 위크에서 저의 새 컬렉션이 공개되었어요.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패션 평론가들은 제 디자인의 새로운 방향성에 찬사를 보냈고 바이어들은 앞다투어 주문을 넣었어요. 클레어 윌슨이 동양의 미학을 서구적 감성으로 완벽하게 재해석했다. 보그지의 평가는 그랬습니다. 컬렉션의 성공 이후 저는 준호와의 협업을 본격화했어요. 우리는 화상통화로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샘플을 주고받으며 공동 컬렉션을 준비했습니다. East Meets West라는 이름의 이 컬렉션은 동서양 문화의 아름다운 만남을 표현하고자 했어요. 준호는 한국의 전통 공예 장인들과 연결해 주었고, 저는 뉴욕의 모던한 tailoring 기술을 제공했습니다. 우리의 협업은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 문화적 교류의 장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뉴욕에 갈게요. 준호가 어느 날 전화로 말했습니다. 함께 작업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준호가 뉴욕에 도착한 날, 저는 그를 제 스튜디오로 초대했어요. 우리는 밤늦게까지 작업하며 서로의 문화와 디자인 철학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클레어, 당신은 한국 문화의 본질을 정말 잘 이해하고 있어요. 당신 덕분이죠. 준호가 아니었다면 저는 여전히 창의력의 벽에 갇혀 있었을 거예요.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우리의 공동 컬렉션은 6개월 후 서울과 뉴욕에서 동시에 론칭되었어요. 이 컬렉션은 양국 패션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고 글로벌 미디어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만남, 전통과 현대의 조화. 이것이 진정한 글로벌 패션이다. 한 패션 평론가가 극찬했어요. 특히 한국 전통 자수와 현대적 실루엣의 조합, 한복의 색감과 뉴욕의 도시적 감성이 어우러진 디자인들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컬렉션은 출시 첫 주에 완판되었고 재생산 요청이 쇄도했어요. 성공에 힘입어 저는 서울의 팝업 스토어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동대문 근처의 작은 공간이었지만 개장 첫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었어요. 클레어 씨, 당신의 디자인은 한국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새롭게 해석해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한국 고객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디자인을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가졌던 선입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팝업 스토어의 성공 이후 한국의 대형 백화점에서 저에게 입점 제안이 들어왔어요. 저는 기쁘게 수락했고 이로써 제 브랜드는 아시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클레어, 이제 당신은 진정한 글로벌 디자이너예요. 준호가 축하의 말을 전했어요. 투자자 마이클도 놀라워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비즈니스 확장을 위해 한국 시장 진출을 제안했지만 이제는 제 디자인의 새로운 방향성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클레어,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 하지만 당신이 한국 문화에서 찾아낸 영감은 브랜드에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어. 서울과 뉴욕을 오가며 작업하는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힘들기도 했지만 두 도시에서 얻는 영감은 제 창의력을 계속해서 자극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계절 변화, 거리의 패션, 사람들의 에너지가 저에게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었어요. 어느 날 한국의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 전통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세계에 알린 공로를 인정받아 특별 감사패를 수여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받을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제 디자인에 담았을 뿐인데요. 시상식 당일, 저는 제가 디자인한 한복에서 영감을 받은 드레스를 입고 참석했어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감사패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클레어 씨의 관심과 존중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문화 교류의 모범 사례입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한국은 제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문화를 통해 저는 디자이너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성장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편견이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나라의 아름다움과 깊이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시상식 이후 여러 미디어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한국 문화와의 만남, 준호와의 협업, 그리고 이를 통해 얻은 새로운 시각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클레어 윌슨, 한국 문화의 새로운 전령사, 이런 헤드라인이 전 세계 패션 매거진을 장식했습니다. 인터뷰 중 한 기자가 물었어요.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계속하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전 세계의 다양한 전통 문화를 현대 패션에 접목시키는 프로젝트를 구상 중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는 글로벌 헤리티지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세계 각국의 전통 공예와 현대 패션의 만남을 주제로 한 이 프로젝트는 문화적 다양성과 지속 가능한 패션을 추구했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국가로 당연히 한국을 선택했어요. 한국의 전통 염색 기술인 쪼겸을 활용한 컬렉션을 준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 저는 한국의 전통 염색장인들과 직접 작업했어요. 자연에서 얻은 색감은 화학 염료와는 완전히 달라요. 깊이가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아름다워져요. 염색장인 김하늘 선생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지속 가능한 패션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어요. 자연에서 얻은 재료로 만든 옷은 환경에도 좋고 착용감도 뛰어났습니다. 무엇보다 전통 기술을 보존하고 계승하는 의미가 컸어요. 클레어, 당신은 우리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다리가 되고 있어요. 김하늘 선생님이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저는 서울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어느새 서울은 제 두 번째 고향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어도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고 한국 음식과 문화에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이제 당신은 반쯤 한국 사람이네요. 준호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어쩌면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준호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클레어, 서울에 당신의 디자인 스튜디오를 열면 어떨까요? 뉴욕과 서울을 오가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 베이스를 두면 더 많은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뉴욕을 떠나 서울에 정착한다는 건 큰 변화였어요. 하지만 지난 몇 년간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얼마나 창의적이고 행복했는지 생각해보니 그 제안이 점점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결국 저는 서울 강남에 새 스튜디오를 열었어요. 물론 뉴욕 스튜디오도 유지했지만 이제 제 디자인의 중심지는 서울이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제 인생에서 가장 과감하면서도 가장 보람 있는 선택 중 하나였어요. 새 스튜디오는 한국 전통 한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건물이었습니다. 내부는 한국의 전통 요소와 현대적인 디자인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어요. 이 공간 자체가 제 디자인 철학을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 스튜디오 오픈 파티에는 한국과 세계 각국의 패션 관계자들이 모였어요. 준호는 제 옆에서 호스트 역할을 함께 해주었고 마이클도 뉴욕에서 날아와 축하해 주었습니다. 당신이 처음 한국행을 제안했을 때 이렇게 될 줄 알았나요? 저는 마이클에게 물었어요. 전혀요. 마이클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을 넘어선 문화적 승리예요. 당신은 두 세계를 연결했어요.
파티가 끝나고 저는 스튜디오의 옥상 정원에 올라갔어요. 반짝이는 불빛들, 한강의 물결, 그리고 멀리 보이는 남산타워까지. 이 모든 것이 이제는 저에게 친숙하고 소중한 풍경이 되었어요. 준호가 제 옆에 와서 섰습니다. 후회는 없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전혀요. 준호가 아니었다면 저는 이 아름다운 문화와 만날 기회가 없었을 거예요. 클레어가 아니었다면 한국 패션도 세계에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을 거예요. 저희의 협업은 계속되었고 East Meets West 브랜드는 글로벌 패션 시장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저희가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넘어 진정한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제 한국 패션 대학에서 특강도 하고 젊은 디자이너들을 멘토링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받은 영감과 기회를 다시 돌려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다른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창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나요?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이에요. 처음에 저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하지만 그 벽을 허물고 나니 무한한 영감의 세계가 펼쳐졌죠. 다른 문화를 단순히 이국적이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역사와 철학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제 여정은 계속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단순히 옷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문화를 연결하고 이해를 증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의 스튜디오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지난 몇 년을 되돌아봅니다. 한국과의 만남이 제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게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설렙니다. 클레어, 이것 좀 봐요. 준호가 새로운 원단 샘플을 들고 들어왔어요. 제주도 장인이 손으로 짠 거예요. 우리 다음 컬렉션에 어떨까요? 거친 듯 하면서도 부드러운 이 원단의 질감 속에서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완벽해요, 준호. 이걸로 뭔가 정말 특별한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모든 여정의 시작점을 생각하면 정말 놀랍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불만을 품고 한국에 왔던 저였는데, 이제는 이 나라와 문화가 제 삶과 작품의 중심이 되었어요. 한국은 제게 단순한 영감의 원천을 넘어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 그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아름다움을 창조해 나가는 여정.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한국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준 이 아름다운 나라에 저는 언제나 감사할 거예요. 선입견을 버리고 새로운 세계를 받아들였을 때 비로소 진정한 창의력과 성장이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한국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깨달음은 제 디자인뿐만 아니라 제 삶 전체를 변화시켰어요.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가장 큰 영감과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저는 이제 진심으로 믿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제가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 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